뭐 그냥 운명이라도.
운명이 안 좋네요.
운명이라고.
아, 던져!
운명이라고.
달라야.
아, 운명이라고.
나 지금 이 튠에 뭔가가 느껴져.
우재야 쫄지 마.
왜 여기서?
우재 지금 바로 퇴근 준비하잖아.
오케이. 오케이. 이건 그냥 운명이라고. 어.
야, 우재야, 저기까지 나가고 있어라.
도와주세요, 캐럿들.
슈아야, 이래라.
이건 그냥 운명이라고.
아, 진짜 너무.
승관이 형, 내가 봤을 때 그걸 로우로 해서 안 되면 하이로 해봐.
오케이. 달라. 그냥 운명이라고.
달라.
우지 탈출.
다시 모심자.
운명이라고.
어떤 환경과 어떤 걸 먹으면 그런 <laughs> 생각이 나는 거야?
아, 나 진짜 준이 형 너무 좋아. 미치겠다.
나 좋아하지 마.
나 좋아하지 마. 진짜.
문준이 웃긴 걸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.